백삼십 퍼센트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주택 보급률이 백삼십 퍼센트면 주택 문제는 더 이상 없다. 아, 뭐 이런 정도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팔십 년대 초반 되면은 독일 같은 경우에 에, 뭐 이런, 어, 그 빈곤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습니다만 적어도, 어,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활의 문제에서는 상당히 많이 해결이 돼 있었고, 어, 잘 아시는 바대로 실업률도 구십 년대 와서야 두 자리 숫자로 올라가지 팔십, 구십 년대 말까지도 계속해서 팔 퍼센트 미만이었거든요. 어, 칠 퍼센트 뭐 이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팔십삼 년도 이 차 오일 쇼크 때도 사실 독일은 많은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어, 상당히 경제적으로 탄탄하게 받쳐져 있었고, 어, 이런 조건들이, 어, 좀 독일이 유럽에서도 상당히 다르고 또 post material 그 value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 어, 이런 조건들이 갖춰져 있었고, 그나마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 이런 개발 사업, 대규모 개발 사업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사실 굉장히 적습니다. 제가 좀 들은 얘기인데 브레멘에 한 이십 년, 그러니까 유학하는 중에 한 번도 공사가 아무데도 없다가 통일되고 나서 뭐 몇 년, 그 서독인데, 에, 이제 인프라가 조금 저거 해서 도로 공사를 자기가 이십 년 만에 처음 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으니까 실제로 이제 이 뭐 개발 이익을 통한 뭐 그 뭐 집가 내지는 뭐 이, 이 부의 상승 효과 뭐 이런 거에 대한 기대 심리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어, 그런 상태에서 이제 특히 대규모 개발 사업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지역 주민들에게 어, 개발에 따른 이익의 기대보다는 오히려 그런 대규모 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자기 개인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과 어, 이렇게 속에 들어가서 활동하는 것들이 상당히 에, 녹색당의 지역 기반 확산에도 매우 주민들하고 같이 결합할 수 있는 좋은 그런 계기로 작용을 합니다.